이야! 어? 이 소리 뭐야? 이거 보스 아니냐? 이거 올까 scav인가? 어, 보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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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와? 아, 왜 안 와? 와, 씨발. 왔다. 왔다. 아, 이거 큰일났다, 이거. 아, 씨발, 위치. 저 있다.
Enemy spotted.
와라. 아, 누가 잡는데?
왜 안 죽어 쟤. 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발열 관리. 일단 하나 잡고. 아, 너무 위험한데요 근데?
Нет никого.
저 유저냐?
Вылезай, да, козел нахрен, вылезай!
저 유저 같은데? 아, 다 죽었다 이거. 살아있다. 버드아이. 저거 버드아이일지도? 이야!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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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잡으려고 6일째 돌았어. 아, 35시간 만에 잡았어. 진짜 잡았어. 씨. 와, 이거 좋다.
아, 날 죽여주세요. 나는 이승에 이 섹션에 미련이 없어요. 아, 씨발. 깡통이지? 전 이 섹션에 전혀 미련이 없습니다. 저 죽여주세요. 저 탈출할래요. 하... 유저 더 있습니다. 유저 소리 더 났어요. 그러니까 모르고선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고. 아는데 그냥 뽑는 거예요. 이거 5클래스. 이것도 나쁘지 않네, 갑바. 쟤네 잡고 먹고 갈까? 쟤네한테 가방 가지고? 그래도 되겠다. 이리와. 어디 있어? 아, 근데 MBSS인데 얘? 얘 뭐야, 가방에 카배터리 들었나 보다. 왜 이렇게 무거워? 너 가방에 뭐 들었는데 무거워? 근데 이거 해도 시그를 버리자. 그게 더 낫겠다. 시그 버리고 다 리그 갑바 챙겨가는 게 낫지. 노답이 깼어요. 클리어입니다. 노답이 깼어요. 얘가 노답이. 얘가 이제 저기 버드아이예요. 버드아이. 얘가 빅파이프고요. 근데 얘 곰방대 어디 갔어? 내가 곰방대 먹었어? 내가 곰방대 버렸어 혹시? 모자 가져가자고? 내가 곰방대를 버렸나?
노답 삼형제 졸업 주키읍 키읍 키읍.
가자. 나 안 아까워, 안 아까워, 안 아까워. 저런 거 다 필요 없어. 뭐 전리품 이딴 것도 필요 없어요 나는. 이런 거 안 챙겨도 돼 사실. 이거 어디다 써 이거. 쓸 일이 없잖아 내가. 아따.
아, 깼습니다. 6일 만에 깼어요. 아, 몇 회인지 몰라요. 알 수가 없죠. 6일 만에 깼습니다. 6일 차예요, 오늘이 6일 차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. 아, 진짜 오늘 술 한잔 해야겠다. 술 한잔 하고 자겠습니다, 오늘. 아, 얼굴이 달아올라. 아, 지금 얼굴이 달아올라. 얼굴에 열나. 아, 깼다. 아.